도반 여러분 안녕하세요. 좀 시원하게 보입니까? 나이가 들면은 이 목을 주로 보이지 말라 그럽니다. 주름 많이 보인다고. 근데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은 인도에서 사람이 태어나서 겪어야 할 그 네 가지, 일단 1번 배워라, 2번 결혼하라, 그리고 세 번째가 흰머리칼과 주름을 보여라. 흰머리칼과 주름이 없으면 인생을 모르는 사람이다라고 이야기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목에 주름을 한번 보여주고 싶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근데 오늘 이제 주제는요, 수련 시 나타나는 이런 몸의 변화, 그런 변화에 대한 자기 스스로의 착각, 그리고 여기서 일어나는 에피소드, 요걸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통상 이렇게 수련을 하게 되면은 호흡과 생각을 이 몸을 따라 움직이게 되면은 반드시 이 몸의 변화가 따라온다 그랬습니다. 자, 먼저 제가 하단전에 이 호흡과 생각으로 에너지를 갖다 이렇게 모으게 돼서 이 내 단을 형성해야만이 이것이 모든 수련의 기초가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게 하단전에 이 내단을 계속 모으는 훈련을 하다 보면은 당연히 첫 번째는 호흡이 무조건 길어지다가 호흡이 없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기해혈이라고 이름 붙여진 배꼽 아래에 손가락 세 마디 되는 정도에서 안으로 엄지 한 마디쯤 들어가는 그 부분에서 이제 인도 차크라식 표현하면 뱀이 꿈틀거리는 식의 한번 느낌이 두두둑 두두둑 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런 게 그 내단의 힘이 올라가게 되면은 몸의 특정 부위에 구석구석에 진동이 일어납니다. 탁탁탁탁 떨리고 탁탁탁 떨리고. 그게 소위 말하는 이제 에너지가 맥을 진동을 시켜줄 때, 맥을 툭툭 뚫고 올라갈 때 특정 부위에 진동이 일어나거든요. 이게 제가 제일 처음에 이제 이 몸의 변화를 말씀을 드리지 않은 것이, 우리 도반 중에 제가 군 생활할 때 그 야외 훈련을 나가가지고 이제 훈련하는 이런 친구들이 나머지는 훈련하고 이 지휘관이니까 시간이 좀 남아가지고 조용히 앉아서 이제 웅기 들어갈 때입니다. 그 웅기에 들어갈 때인데 몸에 이제 진동이 탁탁탁 일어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렇게.
그럼 이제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아이고, 드디어 나도 내단이 만들어져 가지고 내단의 힘이 몸을 탁탁 주는구나. 그렇게 착각을 했었는데 일정하게 이렇게 진동이 오니까 놀래갖고 다시 확 이제 정신을 차리고 보니 그때 저희들에게 이제 지휘관들에게 지급된 것이 이 진동기였거든요. 삐삐라고 이름 붙여진 게. 삐삐를 호출할 때 이 허리에서 드르륵 하고 이제 진동이 오잖아요. 삐삐가 울리는 것도 모르고 드디어 내가 이 내단을 통해서 진동이 온다 싶어서 즐거워했던 것이 아직 그런 경험을 한 번도 안 해봤기 때문에 삐삐의 진동과 내면의 에너지가 툭툭 터뜨리고 하는 그런 진동의 차이를 몰라가지고 이제 본인의 즐거워했던 그런 경험이 한 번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두 번째, 이 상단전 처음으로 이제 에너지를 계속 돌리고 웅기하면서 이제 무호흡 단계에 들어가서 기운이 뇌 쪽으로 올라가게 되면은 처음 터지는 이 상단전의 현상이 이 환청 같은 소리가 자꾸 들립니다. 소곤소곤 소곤소곤 또는 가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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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는 기차가 흘러가듯이 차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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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약간의 소리가 들리게 되는데 이 소리가 환청과 뇌가 활성화되는 이 소리하고 처음 하는 사람 구분이 잘 안 됩니다. 이렇게. 근데 결정적으로 이렇게 자기가 하는 그런 소리가 들리거나 윙 하거나 이제 고주파 소리가 들리거나 사그랑 사그랑 들리거나 하게 되면은 드디어 자기 에너지가 이렇게 위로 올라와 가지고 상단전을 갖다 자극하는 모양이다 하고 착각들을 합니다. 아닙니다. 거기서 내면에 자기가 그동안에 불만이 있거나 왔던 그런 소리들이 내면에서 들립니다. 욕으로 들리거나 자기 이름을 부르거나 뭐 기타 각종 소리가 들리는데 이건 중단전 생각 에너지를 잘못 들어왔기 때문에 생각 에너지가 그동안에 깊이 잠재되어 있던 욕구나 또는 본능적인 그런 요소들이 뇌를 통해서 일어납니다. 그 상단전하고는 전혀 무관합니다. 근데 그걸 마치 본인이 이제 드디어 나도 이제 득도를 하기 위한 깨우침의 순간에 왔나 보다 하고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요, 진짜 하는 것은요, 아주 희한하게 제일 처음 드러나는 현상은 우리가 왜 그림으로 나타나는 번개 현상이 있지 않습니까? 번쩍하고 하면 여기서 번쩍하고 하면 터집니다. 그 번쩍하고 터진다는 것은요, 순간적으로 빛이 한번 팍 왔다가 사라지는 거거든요. 근데 그거는 아주 고요하게 한 번 경험을 하고 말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번쩍하고 터지게 난 다음에는 이제 그 다음 단계는 이제 다시 에너지 상태가 몸으로 돌아다니다가 특정하게 모였을 때 그 모였던 그 에너지가 한번 착 한번 발현하는 것밖에 없는 것이지, 그것으로 초견성이다, 기초견성이다 하고 착각하시면 안 되거든요. 한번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마찬가지 지금 이제 뭐 방송국에서 이제 큰 역할을 하고 있는 이제 PD 출신 저희 도반이 처음 저하고 같이 수련할 때 제가 이제 몸의 변화에 대해서 쭉 설명하니까 이제 이 친구도 어느 날 집안에서 너무나 이제 조용하게 운기조식을 하고 기운을 모으고 돌리고 하는 이걸 갖다 계속 하고 있었는데 번쩍하고 하면 터진 겁니다. 그지? 탁 빛을 바라보고 하얀 빛, 이제 노라사람 빛이 반짝 비치니까 얼마나 좋았던지 눈을 번쩍 뜨면서 드디어 하고 이제 자기도 한번 환성을 했죠. 근데 드디어 하고 확 하는 그 순간에 천둥 소리가 팍 친 겁니다. 이게 뭡니까? 번개가 한번 친 걸 본인이 이제 안으로 느낀 거죠. 외부의 번개가 본인이 느꼈을 때 너무 좋아가지고 하다가 번개를 치니까 와이고 하고 이제 씨 하고 착각했다 하고 이런 에피소드도 한번 있었습니다. 근데 이 상단전 수련할 때 제가 지난번에 한번 이 명상 수련의 첫 기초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드렸을 겁니다. 이게 촛불 명상을 통해 가지고 촛불의 잔상을 인당에 남기는 그런 훈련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5분 정도를 남기면은 뇌의 집중력이 강해져 가지고 이쪽으로 상단전이 빨리 터진다 하는 걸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물론 당연히 저희 도반들에게도 옛날에 그 이야기 했었죠. 근데 저 이제 공무원 중에 여자 공무원이 하나 있었는데, 물론 애 엄마였습니다. 근데 그걸 배워가지고 집에서 하려다 그러니까 촛불을 켜놓고 혼자서 명상할 장소가 마땅치가 않았던 거죠. 그 집안이니까 애들도 있고 하니까. 그래서 저녁에 밤늦게 애들 자는 거 보고, 이제 남편이 자는 것도 보고 촛불을 켜고 화장실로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초를 들고 화장실로 들어가서 이제 화장실 세면할 때 그거 깔고 앉는 거 있잖아요. 그걸 깔고 앉아가지고 초를 켜놓고 쫙 깔고 명상을 했다가, 그래서 이제 한 2, 3분 정도 촛불을 바라봤다가 눈을 고요히 감고 그 초의 불의 형상이 머리에 얼마나 잔상이 남아있느냐, 이걸 이제 연습을 계속 하고 있을 때입니다. 근데 그 연습을 하는데 남편이 자다가 소변이 마려워가지고 화장실로 들어온 겁니다. 아무 생각 없이 화장실로 들어왔는데 그 상상 광경을 한번 보십시오. <laughs> 웬 여자가 머리 풀어헤지고 촛불 앞에 앉아가지고 있는 그 모습을 바라본 남편 완전히 뒤로 발라당 넘어졌죠. 얼마나 무서웠던지. 그래서 깜짝 놀라서 그 집에 가는지 여도반이 놀래가지고 아이고 여보 나야 하고 그러니까 <laughs> 남편이 일나면서 뭐 하는 짓이냐고 난리 구슬 들어가지고. 그래서 뭐 아무리 설명을 해도 못 알아듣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그런 사이비 종교 같은 거 절대 가지 말라고 어디 귀신 노릇 하는 데가 가느냐고. 그 도반 그때부터 안 나왔습니다. <laughs> 남편한테 쫓겨가지고요. 그 이제 이게 한다 하더라도 이제 통상 이렇게 이제 주변에 동의가 있고 이해를 해주고 들어가면 별 문제가 아닌데 그런 거 없으면 참 힘들거든요. 그 얼마 전에 또 저한테 다가온 이 젊은 도반 이야기입니다. 제가 유튜브에서 이제 두 각을 한번 설명을 드렸더랬습니다. 머리에 불 난다고. 그 두 각은 불상에서 보면 왜 백회를 한 가운데가 조금 솟아올른 게 있잖아요. 그 실제 그렇게 두 각이 나타납니다. 저도 지금 두 각이 나와 있거든요. 머리 바깥에서 보여줄 수는 없는데. 근데 그런 두 각을 이 착각을 해가지고 뿌리니까 양쪽 머리에 이렇게 나오는 걸로 착각을 한 친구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 자기가 만져보니까 양쪽에 볼록하게 솟아올랐으니까 이거 나도 두각이 드러났다 하고 이래 왔거든요. 근데 두각은 충맥이 올라와 가지고 임동맥이 다 타통이 되고 충맥이 한 가운데로 딱 열었을 때 회음과 백회가 쫙 연결됐을 때 이 백회 쪽으로 쫙 솟구쳐 오르는 이런 기의 에너지 형태가 느껴져야 됩니다. 근데 본인의 솟아오른지 안 솟아오른지 잘 모릅니다. 단지 백회가 맥으로, 맥박이 아니고 맥으로 끔뻑 끔뻑 움직인다 싶어서 이상해서 만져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저 두각이 솟아올랐다 그래가지고 본인이 자꾸 머리를 만져보면서 양쪽에 뿔났으니까 나도 두각이다 해가지고 저는 이렇게 해서 수련이 완성된지 아닙니까 하고 묻길래 한참 웃었습니다. <laughs> 착각하지 마라, 몸의 변화가. 그래서 그런 걸 위해 가지고 이제 검증을 해주는 먼저 가본 도반이 필요하거든요. 오자마자 넙죽이지 저한테 스승님 그러길래, 그 원래 스승의 원뜻은 말이죠.
그 친구의 이 수련뿐만 아니라 수련에 매진할 수 있는 생활까지도 보장을 해주는 사람이 스승입니다. 저는 그런 자신이 전혀 없거든요. 묵고 살 자신, 그래서 절대 스승 아니다. 지금 누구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스승 아닙니다. 단지 먼저 가본 선각이기 때문에 그냥 큰 사형 정도거든요. 그래서 제 호칭을 대부분 저희 도반들은 그냥 박사라고만 이야기를 합니다. 그 박사라는 게 지난번 제가 말씀드렸던 PhD의 한국말 번역, 이 일본 사람들이 영어를 번역할 때 박수무당을 PhD라 그랬습니다. 무당이란 말도 나중에 한번 설명드리겠지만 굉장히 높고 좋은 말입니다. 무단에서 무당으로 바뀌었는데요. 이거 일제시대 때 이 <clears throat> 지방 고을마다 있는 단골레들을 통해 가지고 백성들을 갖다가 조정하고 통제하기 위해서 만들기 때문에 무당을 천한 직업으로 만들었죠. 공자의 엄마가 무당이었거든요. 무단이라 그랬습니다, 그때는. 근데 이게 이제 우리나라에 와가지고 조금 조금 해요. 일제시대 때 변질이 된 용어인데, 여하튼 그런 이 무당에 관련된 그런 이야기들이나 또는 이 저쪽 세상과 연결돼 가지고 이렇게 바라보고 왔다 갔다 하는 이런 사람들을 남자가 그럴 때는 박수무당이라 그랬는데, 그 박수무당에서 또 한 말이 박사입니다. 그 석사 박사 할 때요. 그래서 저는 아주 박사라는 용어를 굉장히 기분 좋게 받아들입니다. 뭐 나도 무당의 큰 무당 중에 하나니까. 자, 이렇게 해가지고 보이지 않는 세계를 갖다가 본다. 그런 느낌으로 가진다 할 때 몸의 변화가 반드시 나타날 때는 그 몸의 변화가 또 어떤 보이지 않는 그쪽 세계에 대한 체험이 뒤따르게 됩니다. 그래, 얼마 전에 저한테 질문하신 분 중에 하나가 몸 외의 몸, 몸 바깥으로 유체이탈 체험을 해본 양반이 뭐 이것이 한 번에 일어나고 마느냐 계속 일어나느냐 이런 질문을 하셨는데, 그거 제 경험은요 한 두세 번 있었습니다. 근데 한 번에 끝나고 마는 건지 지속적으로 일어난지는 잘 모르겠는데 한 두세 번 하고 난 그 다음부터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 체험하는 거는 어떤 한 분의 다 과정을 거치고 난 이 초능력과 요상한 기운은, 다른 경우는 한 번 체험한 경험은 다른 다음 체험으로 이어지지 않더라는 게 이제 제 체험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빛이 번쩍하고 한번 터졌다. 오선지 같은 빛의 파노라마가 한번 퍼졌다. 그리고 그 빛이 모여가지고 또 다른 어떤 상을 만들고 그 상 자체가 어떤 조상의 에너지 줄로 만들고 그 나타났다가 사라졌다. 다 한 번씩 경험하고 그 다음에 끝을 냈습니다. 근데 유체이탈 이 체험은 근데 또 자각몽과 유체이탈은 좀 다른 것이, 자각몽은 꿈인 줄 알면서도 이렇게 다는 거지만은 유체이탈은 꿈인 줄 모르고 나는 완벽하게 바깥 세상에 다른 차원의 영역을 다니는 거거든요. 그걸 몸 바깥의 몸인데, 그걸 저는 한 두세 번 있었습니다. 그 뒤로는 제가 안 나타났습니다. 별로 거기에 대한 의미가 없었고, 그래 해봤자 그리 어쨌단 말이냐, 이런 게 저는 이제 가장 기본이었거든요. 그 수련할 때 이제 화두를 잡거나 뭐 어떤 체험이 생기거나 하게 되면은 제가 바로 항상 하던 질문입니다. 이렇게 what? 이게 뭐냐? What? 그리고 또 why? 왜 일어났느냐? 그 다음 마지막 세 번째 질문은 딱 그거였습니다. So. 그래서 어쨌단 말이고, 아무런 어떤 다른 생의 차임이나 생각 에너지가 확 디비졌다거나 하기 그게 별로 없었습니다. 나중에 so를 할 때 저쪽 세상을 한번 경험해보고 전생을 알고 했을 때 so라는 말은 제가 답을 스스로 얻었거든요. 아, 그래서 이렇다는 거구나. 그래서 이렇다는 거구나. 그래서 어떤 체험이 오거나 몸의 변화가 오거나 그리고 어떤 수련에 나타났던 여러 가지 체험은 그 다음 단계를 가기 위한 디딤돌일 뿐입니다. 아무런 의미는 없습니다. 그래서 머리에 뿔이 솟아올랐다? 그래서 어쨌단 말이고, 응? 그래? 온몸에 진동이 왔다. 그래서 어쨌단 말이고, 번쩍하고 빛을 봤다. 응? 그래서 어쨌단 말이고, 그래서 so. 이게 우리가 어떤 바둑을 두거나 장기를 두거나 두뇌를 하는 스포츠, 또 골프를 치거나 이런 몸을 가지고 유연을 하다 보면은 이게 끝이 없거든요. 이게 끝이 있는지 없는지 모릅니다. 끝없이 갈 뿐입니다. 그러니까 다만 일정한 경지 오르면 그 다음 가는 그게 굉장히 더디게 간다는 데 문제가 있죠. 바둑도 한 9단쯤 되고 나면은요, 그 다음 10단 이렇게 올라갈 때는 그냥 그것을 하나 올라가고 하나 끼우치고 하는 거는 그것을 돌고 오는데 굉장히 어렵듯이, 골프도 말이죠. 아무리 자기가 싱글을 하고 72타 안쪽으로 들어온다 하더라도 끝이 없지 않습니까? 다만 그 부분에서만 조금 조금 더 성취가 있을 따름이지. 수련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일정한 부위에 자기가 체험을 다 하고 저쪽 세상을 알게 되고 태어나기 전도 알고 죽음 이후도 알고 현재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된다 하는 자기 자신이 확고한 염이 생기게 되면은 그렇게 살아가는 겁니다. 그 위에 무슨 하늘을 나는 술법이 생긴다거나 우리가 어떤 고승들의 이야기가 돼서 초능력이 생겨가지고 손에 불꽃을 일으킨다, 뭐 어떻게 한다, 천둥 번개를 일으킨다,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짓단 말이고, 이 마음 에너지의 근본 영역을 알고는 그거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그래서 착각하지 마시고, 그리고 본인 스스로에게는 과도한 욕심을 내지 마시고, 궁극의 끝자락이 있더라도 그런 궁극의 끝에 어떤 끝이 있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가고 있는 것뿐이다. 이걸 수련에 먼저 가본 경험자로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오늘은 수련의 착각과 에피소드 그리고 끄트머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